저희들이 그 전복 사고 그 접수를 받고 단정을 이용해서 그 사고 현장으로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전복된 배의 그 상태를 확인을 하고 어디 파손된 데가 없는가 구조자를 끌어올리고, 틀에 로프가 걸려서 배가 전복된 상황이고, 선원들 4명은 침실에서 밖으로 탈출은 못하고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구조대장으로서 그 현장 지휘와 인명구조를 하기 위해서 저희 팀원들과 함께 출동하였습니다.
제가 그때 해경 임용되고 이제 1년이 채 안 됐을 때 기간이라 이제 실제로 그렇게 사람이 갇혀있고 사고가 난 거는 처음 있었던 일이라 긴장을 많이 했고요. 가는 도중에도 지금 상황이 어떻다 이런 걸 듣고 있는데 굉장히 긴박했던 것 같습니다.
어디 쪽이에요? 선실이에요, 선실? 선실 맞아요? 선실 맞다.
현재 선원 4명, 4명 생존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음.
선실 맞아요? 선실 맞다. 4명 다 있는 거 맞죠?
현재 이 상황은 우리 그 경비정에서 근무하는 직원이 먼저 그 전복된 배에 올라가 있으면서 2분 뒤면 온다, 3분 뒤면 온다. 그래서 그런 긴박감 속에서도 침착하고 안정감 있게 우리 그 경비정 직원분들이 굉장히 잘 해주셨습니다.
안도 급하고 밖에서도 지금 이 상황을 모르니까 급해져 버리고, 그래도 저희가 급해지면 안 되니까 밖에서는 오고 있다, 좀 침착해달라, 지금 거의 다 왔다 이런 식으로 안심을 계속 시켜주고 지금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계속 상황 설명을 해줘야 되거든요.
4명은 선원 4명은 선실에 있다고 해가지고 어디 쪽이에요?
중도르 전복 선박.
선실이에요, 선실?
사람들이 당황을 해가지고 서로 나가려고 했으면 더 구조가 어려웠을 건데, 들어갔을 때 누구 먼저, 이게 나이 많으신 분들 먼저 해서 배려를 해주시고 침착하셨다, 그렇게 다 구조를 하지 않았나.
그 협소한 공간에 공기가 있는 것을 에어포켓이라고 합니다. 침몰이 되면은 물이 다 차서 에어포켓이 발생을 안 하겠지만 전복된 상황에서는 물이 100% 다 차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에어포켓이 있는 그 공간에서는 그 사람이 생존할 수 있는 그 확률이 아주 매우 높습니다. 그 상황마다 좀 차이는 있습니다만 에어포켓이 있어도 겨울이나 이런 데는 수온이 낮기 때문에 그런 그 추위라든가 그런 저체온증으로 해서 심장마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견디기가 힘드니까 사망을 하게 되는데, 여름이라든가 수온이 높고 이런 경우에는 길게는 뭐 아주 뭐 하루도 뭐 견딜 수가 있고 그런 어떤 장애 요소가 없다면은 거의 100% 생존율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태클 하나 집어넣고 그거를 그 갖고 네가 들어가려면 그 안에 못 들어간다니까.
먼저 들어가서 진입도 확보해. 예. 들어갈게요.
사장님!
과정은 사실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그 침실 문이 워낙 좁고 한 사람이 겨우 이게 구부려서 들어갈 정도밖에 공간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뜰 수 있는 부력 자켓을 차고 갔는데 그것조차도 안 들어가서 다 벗고 공기통을 이렇게 들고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아, 모든 거.
발표! 생존자! 네 번째 생존자 구조 완료! 네 번째 생존자 구조 완료!
이제 어망하고 이런 게 많아서 이제 들어가는데 어려움도 있고 이래서 가능할까 가능할까 이랬는데 이제 한 명씩 나오는 거 보고 이제 그제서야 안심을 했고, 이제 선장 한 분 실종된 것 때문에 이제 그분까지도 찾았으면 좋았을 텐데 참 그 한 분 못 찾은 거는 안타까웠었습니다.
항상 권고드리는 게 안전장비 잘 갖추고 또 안전정비를 또 잘해야 배 사고 예방할 수 있고, 아주 미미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지켜줌으로써 해양사고 대응에도 그 효과가 있고 또 본인 자체의 어떤 그런 안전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경의 지시사항을 좀만 더 잘 지켜주신다면 저희가 잘 구조할 수 있게 저희 지시사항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